안녕하세요. 무한루프입니다. 오월 십일 선브레이크 스페셜 프로그램에서 추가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넬제나에 대한 자세한 설정과 부활 몬스터 셀레기오스, 아종 몬스터 빙인얼음과 용옥룡에 대해서는 공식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오늘은 영상에서 빠르게 지나간 부분만 따로 리뷰해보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신규 시스템 신속 교체입니다. 스위치 기준 제트엘엑스에이로 발동하는 것으로 예상되며 전투 중에 기술 세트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벚꽃철충 기인배기를 사용해서 코팅을 쌓고 이어서 신속교체 날아차기를 사용해 코팅을 소모하는 모습입니다. 라이즈에서는 이 두 기술을 동시에 사용할 수 없었지만 선브레이크에서는 신속교체를 이용해 이 조합이 가능해지면서 지금까지 사용되지 않던 교체 기술 활용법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대검은 스탠딩 상태에서 격앙참을 사용하다가 몬스터가 넘어진 순간 참모아로 변경함으로써 격앙참과 참모아의 장점만 챙길 수 있게 되고, 차지엑스는 카풀차 엑스오포라는 라이즈에선 불가능한 연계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게다가 모든 무기의 신속교체 사용 후 즉시 발동 회피기술 돌진이 추가되면서 몬스터의 공격을 요리조리 피하면서 기술을 변경해 공격하는 새로운 재미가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 세트를 변경하는 화면 역시 공개되었습니다. 총 다섯 가지 항목을 정할 수 있으며 일 번은 발도 위험 배기와 내디뎌 배기, 이 번은 기인 큰 회전 배기와 기인 무쌍 배기를 교체할 수 있고, 삼 번은 특수납도, 사 번은 날아차기와 벚꽃철충 기인 배기, 오 번은 수월의 자세입니다. 일 번, 이 번, 사 번은 라이즈와 동일합니다. 삼 번과 오 번은 라이즈에서 바꿀 수 없던 항목이었죠. 따라서 선브레이크의 신규 액션이 삼 번과 오 번에 들어올 것으로 보이니 무기별로 두 개 이상의 추가 액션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가 액션에 대한 정보는 오월 십육일부터 순차적으로 공개될 예정이지만 이번 스페셜 프로그램 영상에서도 일부 찾을 수 있습니다. 이건 태도의 새로운 특수납도 모션으로 예상됩니다. 칼집과 칼이 하나로 합쳐져 있고 특수납도 특유의 땡소리까지 들립니다. 다음으로 보이는 이 동작이 살짝 미묘한데요. 앞에서 나온 신특납과 자세가 약간 다릅니다. 앞서 나온 신특납은 헌터가 바라보는 방향에 칼이 있었는데 이 동작에서 헌터는 여기를 바라보고 있고 칼은 뒤쪽으로 빠져있죠. 현재 라이즈의 특납 모션과도 다릅니다. 게다가 다음 프레임에 갑자기 헌터가 바라보는 방향이 바뀌면서 기술이 발동합니다. 삼백육십 도 전방위로 발동하는 반격형 기술이라고 한다면 특수납도보다 수월의 자세와 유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태도는 알 수 없는 동작의 버프를 사용하는 모션까지 등장했으니 두 개 이상의 신규 액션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한손검은 삼월에 등장했던 유사 혼돈의 인약 버프 모션을 자세히 보여줬고 슬래시 X 역시 삼월에 보여준 그 반격기입니다. 헤비 보호관은 앉아쏘기가 부활했으니 라이트 보호관에 밀려버린 화력을 다시 챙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쌍검은 새로운 방식의 지상 평타가 추가되었습니다. 모션만 봐서는 단순한 이동 공격 기술로 보이지만 귀인 돌진 연창과 관계가 있다면 라이즈에서 사장된 지상 쌍검 운영이 부활할 수도 있겠습니다.
조충곤은 공중에서 벌레를 발사하는 모션이 나왔습니다. 사실 공중 벌레 발사는 예전 작품에도 존재하던 액션이었고 이를 활용해 채공 시간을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로서는 별 의미 없어 보이지만 쓸모가 있을지는 나와봐야 알 수 있겠네요. 이거 피리처럼 보이지만 사실 해머입니다. 해머가 수렵피리 기염의 선율 모션을 따라하고 있네요. 현재로서는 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수렵피리입니다. 수렵피리도 추가 데미지를 발생시키는 버프 기술이 등장합니다. 이 이상한 동작을 취한 다음부터 몬스터를 때리면 타격 부위에 구체가 생성됩니다. 이 구체는 다음 공격을 맞을 경우 폭발하며 데미지를 주는 것으로 보아 조충곤 벌레의 분진과 유사한 판정이 될 것 같습니다. 차지엑스는 방패와 칼을 합체하는 모션이 등장했는데 감질맛 나게 합체만 하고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구작에 등장했던 어떤 모션과도 닮아있지 않기 때문에 합체 이후 무슨 일이 발생할지 기대해봅시다. 건 랜스는 두 가지 기술이 공개되었는데 하나는 총열이 개방된 상태에서 사용하는 강력한 포격, 다른 하나는 돌진 포격입니다. 이 중 하나는 용격포와 교체하는 기술일 것으로 보이고 나머지는 가드해지로 예상됩니다. 랜스는 가드 대시에 변화를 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라이즈에는 없는 파란색의 새로운 이펙트가 보이는데 이 이펙트는 한손검의 가드백이 가드포인트와 유사합니다. 즉 랜스는 가드 대시에 성공할 경우 새로운 연계가 발생할 가능성을 점쳐볼 수 있고 활은 상검의 벌레 철사배기와 비슷한 느낌의 추가 데미지 발생 기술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철사가 연결된 부위를 공격하면 추가 데미지가 발생하는 거죠. 이 상태에서 몬스터와 거리가 멀어지면 줄의 색이 빨갛게 변하면서 금방 끊어질 것 같습니다. 상검 쿠나이와 매우 유사한 판정이네요. 이건 활의 기술이 아니라 새로운 환경생물로 보입니다. 라이트 보우건은 아이스본의 반격용탄이 돌아왔습니다. 다만 무기에 장착된 특수탄의 개념이 아니라 벌레 철사 기술로 작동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검은 뭔지 도무지 예상할 수 없으니 자세한 내용은 오월 십육일부터 시작되는 신규 액션 정보 공개를 기다려봅시다. 사실 정작 중요한 정보는 공개를 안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저 행복한 상상만 하며 기다리면 되겠네요. 이 밖에도 신규 몬스터들의 정보와 새로운 일 인 전용 콘텐츠, 맹후 퀘스트에 대해서는 공식 영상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그쪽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무한루프였습니다.